버핏, 당신은 시장에 있는 다른 구십 퍼센트의 투자자들과 무엇이 다르다고 생각하는가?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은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고민합니다. 그들은 굉장히 신기한 투자 방법을 고안해내지만 자신들이 비즈니스를 소유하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정한 투자자라면 시장이 오 년, 십 년 동안 문을 닫는다고 한들 그것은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주변에서 주식 가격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습니다. 주가가 높다, 주가가 낮다. 이 주식은 한 달 뒤에 상승해 있을 것이다. 이 주식은 육 개월 뒤에 하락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주식 가격은 나에게 아무런 정보를 주지 못합니다. 나는 차라리 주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도 그 회사의 가치와 비즈니스 모델만 보고 투자를 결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회사의 주가에 의해 내 판단력이 흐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후에 주가를 확인하고 내 분석이 적절한지를 주가를 통해 판단할 것입니다. 버핏, 당신은 왜 월스트리트에서 떨어진 오마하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까? 이곳 오마하에도 우편은 매일 오고요. 잡지도 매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이곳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에 가면 오십 명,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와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쓸데없는 말을 할 것입니다. 나는 이런 잡음이 없는 환경이 좋습니다. 내가 만약 월스트리트에 있었다면 나는 더욱 가난했을 것입니다. 분명 더욱 큰 자극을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한치 앞만 바라보게 되는 시각을 갖게 되었을 것이고 이것은 장기적인 수익 측면에서 좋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그저 어떤 비즈니스가 좋은지를 판단하면 됩니다. 워싱턴 신문사를 분석하기 위해 워싱턴에 거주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큰 회사들을 알기 위해 뉴욕, 실리콘밸리에 거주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은 단지 신문, 책과 같은 회사의 정보들이 담긴 자료들입니다. 이것은 그냥 intellectual process라는 게임일 뿐입니다. 당신이 말한 intellectual process란 무엇인가요? 사람은 모든 측면에서 완벽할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분명 투자를 하는 데 있어 좀 더 능숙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능숙한 그 분야에서 종목을 선별하고 가치 대비 최저 가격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나도 모든 부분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아는 분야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버핏, 당신은 기술주를 산 적이 있나요? 앞에서 말한 것들이 내가 기술주를 사지 않는 이유입니다. 나는 아이비엠에도 투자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비엠을 제대로 이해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좋은 회사이지만 저는 공부를 한 적도 제대로 회사를 이해한 적도 그리고 투자한 적도 없습니다. 버핏, 지금 기술혁명이 일어나고 있는데 당신은 이 기회를 그냥 놓치겠다는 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나는 모든 기회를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아깝긴 하지만 왜 내가 그런 것들을 다 알아야 하는 거죠? 주식시장에 있는 한 당신은 매일 수천 번의 기회를 얻습니다. 매일매일 가격이 변하는 기회이고 당신은 그 결정을 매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장에는 스트라이크가 없습니다. 투수는 그저 계속해서 공을 던질 뿐입니다. 실제 야구에서는 공이 무릎과 어깨 사이로 온다면 당신은 배트를 휘두르거나 스트라이크를 밟는 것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유에스 스틸을 누군가 이십오 달러에 던질 것입니다. 아이비엠을 육십팔 달러에 던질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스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공은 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거기에 그저 서서 수천 개의 공을 흘려보내고 마침내 당신이 이해하는 공이 왔을 때 스윙을 하면 됩니다. 이것이 나의 투자 방법입니다.